오늘 이 기자회견 이기까지의 경과 보고 및 예산 말씀을 겸해서 현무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김수경 소장님께서 나오셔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그 경과보고는 이렇습니다. 2021년 지금 마스크 써야 되나? 또 잡혀가나? 네? 2021년 3월 9일 저녁 8시 5분쯤 장애인 화장실에서 중증 장애인분이 사망한 채 발견을 되지요. 발견이 돼서 저희들이 그 내용을 들여다봤을 때 이건 정말 사회적 타살이다. 왜 그러냐? 거기에 100여 명이 되는 그 뭐라 그래야 돼요? 경찰, 뭐 소방서, 공무원, 뭐 심지어는 부천시장까지 그 현장을 방문했지만 아무도 아무도 후미진고, 장애인 화장실 이런 곳을 확인해서 사상자를 막을 생각들도 안 했고 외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울분을 참을 수가 없죠. 너무 고통스럽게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거는 사회적 타살이 맞다라고 저희는 천명을 하고, 그래서 대책연대가 구성이 돼서 정말 힘들지만 저희들은 죽을 각오로 소방서를 또 고발하라 그래서 소방서 면담도 또 공문 요청을 해서 저희 소방서 면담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찰서도 또 면담을 했고요. 다만 부천시장은 그 면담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교통공사는 저희들이 면담을 하거나 저희들이 접근할 이유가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저희가 만나질 않았어요. 그리고 저희들 만나자고 해도 저희들이 회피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회피가 아니라 만날 이유가 없기 때문이에요. 만나봤자 뭐 우리들한테 뭘 제안을 할 것이며, 그 다음에 서울교통공사 본사가 아니라 부천 종합운동장역의 그 센터장이 자꾸 연락이 왔는데 저희들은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별 좋은 얘기도 안 들을 것이며 저희들 역시도 별 좋은 얘기를 안 할 것이고, 그리고 부천시에서 서울교통공사를 잡아다가 속된 표현으로 족쳐야 되는 것이고 저희들 앞에 석고대죄하게 만들어야 되는 게 부천시라고 저희는 판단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그런 상황은 벌어지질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다 마쳤고, 그 다음에 정보 공개 요청에 의해서 문서를 부천 소방서 면담 이후 저희들이 그 문서를 받습니다. 경찰서는 아직 수사 중이기 때문에 저희가 정보 공개 요청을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희들이 참 몰랐던 게 뭐냐면, 지하철은 부천시 교통사업단 교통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갑자기 기습을 했습니다. 기습 방문을 해서 거기서 알아낸 내용들이 있는데요. 정말 기가 막힌 노릇이고요. 부천시가 서울교통공사하고 업무 협약을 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안전관리 위탁을 서울교통공사로 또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로 하여금 안전관리에 대한 부분들을 부천시에서 제대로 확인하거나 조치를 하거나 한 것들을 저희들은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뭐 서울교통공사로 받은 매뉴얼이라든지 무슨 행정 매뉴얼 이런 게 있다고는 하는데 비공개라서 줄 수는 없고, 저희들이 이제 그 정보공개 요청을 하면 줄 수 있는 것들만 이제 자기들 주겠다 이러는데, 이 부분에 이제 대책연대에서 논의를 거쳐서 결정을 해서 정보공개 요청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또 추모제를 했었죠. 제일 우선 먼저 첫 번째 이루어져야 될 것들이 서울교통공사하고 부천시에서 고인에 대한 사과를 해야 돼요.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를 안 합니다. 사회적 타살이라고 저희들이 명명했을 때 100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누구 하나 유승훈 씨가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이 들어있는지도 확인 조치를 안 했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사과는 적어도 1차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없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는 우리 대책연대를 부천시가 지금 부천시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서울교통공사를 고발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안 하고 있고, 저희 상동역 장애인 사망사건 대책연대를 속된 표현으로 제가 오늘 육두문자 많이 쓰는데요. 개무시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부천시장을 면담 요청을 해서 정식 공문으로 대책연대 이름으로 보냈을 때 회신을 장애인복지과로부터 받았어요. 이거는 장애인복지과하고는 그 돌아가신 유승훈 씨가 장애인이라는 것 뿐이지 아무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교통사업단, 교통과, 철도팀을 통해서 우리한테 회신을 줬어야 되는데 이것도 그렇게 하질 않았어요. 이 역시도 우리 대책연대를 개무시한 거죠. 자, 유승훈 씨가 중증 장애인으로서 취약계층으로서 상동역 장애인 화장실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조치가 미흡합니다. 없어요. 미흡이 아니라 아예 없어요. 근데 부천시 관내나 경기도에 이거에 대해서 분명 명명백백히 밝혀야 된다. 이건 너무 억울한 죽음이다. 사회적인 매뉴얼이 필요하다. 이런 네트워크가 필요하다. 이런 거를 외치고 저희 대책연대가 구성이 됐음에도 부천시에서는 우리를 개무시하는 거죠. 유승훈 씨가 중증장애인이고 취약계층인데 말 한마디 못하고 빼갖고 돈 없고 하니까 개무시한다라고 보거든요. 제 얘기가 너무 비약적인가요?
아니요, 맞아요.
대책연대도 같이 똥값으로 무시를 한다. 이거는 묵과할 수 없다 라고 보여집니다. 저희는 뭐 소소한 어떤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많았지만 나름대로 대책연대에 같이 구성되고 있는 각 단체에서 힘겹게 어렵게 진짜 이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끝장을 볼 것이며 검찰에 고발을 한다고 해도 그것이 종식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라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을 동원해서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끝까지 갈 것입니다. 맞습니까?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와.